자, 이번 문제는 현재 두 면이 이루는 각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죠. A, E, F, D랑 E, F, B, C 이거 이면과 이면이 이루는 각을 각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교선이니까요. 교선에 또 수선의 발을 내리면 되겠죠. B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H라고 두고요. 또 D에서 또 수선의 발을 또 내리겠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수직이 되니까 이 각을 세타라고 두게 되면 우리가 구하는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것은 BH분의 DH의 길이만 구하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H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여기서 보게 되면 EF에다 내린 수선의 발이 되겠죠. <laughs> 이렇게 D하고 B랑 잇게 되면 그 수선이 되는 이 점이 바로 이제 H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DH 길이를 구하고 BH 길이만 구하면 되겠죠. 이렇게만 구하면 되겠습니다. 현재 AB 길이는 현재 9가 되고 AD 길이가 3이 되기 때문에 BD 길이는 이제 우리가 여기서 BD의 길이는 현재 3하고 9니까 3 루트 10이 되겠죠. 우리가 여기서 이 각을 X라고, 이 길이를 X라고 두겠습니다. BH 길이를 X라고 우리가 두게 되면 우리가 이 각이 같은 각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코사인 세타로 보게 되면 현재 또 우리가 AE가 3이라고 나왔죠. AE가 3이라고 나와서 EF, B는 또 6이 되겠죠. 코사인 세타로 보게 되면 현재 3, 이 각을 세타가 아니라 이 각은 이제 우리가 알파라고 되겠습니다. 알파. 코사인 알파는 3 루트 10분의 9가 되는 것이죠. 3 루트 10분의 9가 되고요. 이것은 또 이 각이 되는 거니까 이것도 직각이 되는 것이죠. 직각이 되는 거니까 6분의 x라고 볼 수 있습니다. 6분의 x 이렇게 볼 수 있겠죠. X는 그러면 이제 3 루트 10분의 6, 9, 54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것은 약분하게 되면 3, 1은 10하고 18 이렇게 되시죠. 그러면 10분의 18 루트 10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것은 5분의 9 루트 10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BH가 나왔죠. 현재 이것이 BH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하는 DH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러면 DH는 3 루트 10에서 이거 빼면 되죠. 5분의 9 루트 10을 빼면 되는 거니까 이것은 5분의 6 루트 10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자, 이제 다 됐습니다. BH는 현재 5분의 9 루트 10이 되겠고요. DH는 5분의 6 루트 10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약분하게 되면 9분의 6이 되어서 3분의 2가 되겠죠. 됐습니다. 그럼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60 곱하기 3분의 2가 되는 거니까 정답은 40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